우와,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웨하스 과자를 이용해서 젠가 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젠가! 아, 근데 웨하스 진짜 맛있는데. 이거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던 과자인데요. 아, 슈퍼 갔는데 아직 팔더라고요. 근데 이게 단점이 부스레기가 너무 많아요. 허팝이 개인적으로 부스레기가 많은 과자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허팝은 자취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과자 먹는데 부스레기가 많으면 나중에 뒷정리할 때 힘들잖아요. 귀찮아가지고 그래요. 어쨌든 뜯어볼게요. 우와, 우와, 나온다 나온다. 와, 부스레기 진짜 많다. 자, 아, 음, 아, 웨하스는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음. 그럼 여기 있는 웨하스를 이용해서 젠가 만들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또 먹고 싶다. 웨하스 과자는 부스레기가 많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물이 빠지는 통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려나? 일단 만들어보고 과자는 마저 뜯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기 있는 웨하스를 이용해서 젠가 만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또 먹고 싶다. 음, 맛있어. 젠가 만들기. 응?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여섯, 오십 단까지 쌓을게요. 사십구 단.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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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십 단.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제발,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됐다, 됐다. 허팝파워, 허팝파워, 허팝파워. 이럴 때 허팝파워 나오란 말이야. 허팝파워, 제발, 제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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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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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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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근데 과자 너무 맛있다.
다시 젠가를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넷, 다섯, 열, 열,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세 개. 너무 많아지면 또 그러니까 삼십 개 가지고 젠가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젠가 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젠가 하면은 제일 밑에 거 딱 끄집어내야지 재밌겠죠, 처음에는. 자, 젠가. 자, 제일 밑에 거. 됐다. 음, 음, 맛있어. 자, 이번엔 뭘 꺼내지? 자, 한가운데 거. 빠세. 됐다. 오. 오, 이번엔 좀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옆에, 옆에, 옆에. 오, 됐다, 됐다. 오, 오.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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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아직까지는 진짜 쉬워요. 자, 이번에는, 음, 좀 빠진 거 있네. 이거 빼야겠다. 오, 아, 너무 위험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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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 조심, 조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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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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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라고. 빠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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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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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빠져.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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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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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발. 에, 몰라.